항아리, 지랑, 무덤, 버스, 유니콘. 야, 유니콘이 나오네. 뭔 이집트 사는데 날 고소해야야. 아, 맞아. 북미는 이름이 슬리퍼인가? 아무튼 북미는 뭐, 그, 뭐 애니메이션 제작자 이름 넣었다며, 오시리스에. 슬라이퍼? 어. 펜릴. 뭐가 나올까요? 이어붙여서 되살렸다고? 라 구체 이번 판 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정 안되면 교차하는 혼으로도 먹을 수 있죠, 지금? 내가 펜리를 소환하고 먹으면 되니까. 세 장. 어, 아, 근데 죽은 자의 소생 나간 건 좀 큰데. 근데 이거 구체형 각 무조건 나온다. 네 장까지도 괜찮지 않을까? 펜릴. 어, 일단은 요거 두 개는 바로 먹어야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유니콘이 나온다? 그러면 어? 잠깐, 근데 너무 전개가 긴데 이거 이러면? 구체형 하나로 해결이 안 되는 불상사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많은데 슬슬? 얘 제외되면 크샤트리라 카드 한 장 또 선택해서 빅뱅 다시 넣나 그러면? 아, 피제씨 어서와요. 야, 근데 이거 빅뱅 들고 오면 빅뱅이 약간 기랑승부 느낌이잖아. 근데 엑시즈 몬스터가 존재해야 되니까 엑시즈 몬스터를 없애면 되긴 하는데, 아, 그래도 근데 좀 빡세네 그래도. 어? 엑시즈 한 번 더 하네? 나올 게 뭐 있지? 아, 강염용. 그래, 나름 머리 썼다. 내가 구체형이 있다고 느끼기 전까지는. 이게 나름 머리 썼네. 너무 욕심냈다. 근데 솔직히 마듀에서 구체형 무섭다고 안 달리는 거? 저는 미련한 짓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아니, 솔직히 뭐 단판인데 그냥 다 내, 다 내놓고 가는 게 맞지. 뭐 카드를 왜 아껴 솔직히. 요즘 치즈보이도 또 안 쓰고 하니까. 펜리르는 잘 안, 어 뭐야, 펜리르를 꺼내네? 오히려 얘가 더 거슬리는데. 차라리 유니콘 나오는 게 좋았는데. 근데 뭐 일단은 구체형 쾅. 급하다 급해. 아, 근데 급하게 던졌네요. 아, 그래, 급하다 급해 했는데 고대의 주문에서 라를 미리 찾읍시다. 왜냐하면 고-, 교차하는 혼이 있기 때문에 미리 찾아주는 편이 나아요. 교차하는 혼 쓰면 바로 내 필드에 불러낼 수 있지 않았음. 근데 내가 지금 그렇게 급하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전투를 갑시다. 일단 효과 발동. 제외시킵시다. 어? 잠깐만, 진짜 쓰네? 아니 근데 이거 교차하는 호 main phase밖에 못 써 심지어. 이거 소환하지 말고 그냥 맞고, 야 나 어차피 교차하는 혼 있잖아. 교차하는 혼으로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괜찮습니다 이거. 얘 뒤집고 턴 넘길게요. 뭐 물론 문제가 된다면 라의 신용 공격력이 내 라이프를 지불해야만 올라가기 때문에 그게 좀 문제긴 한데, 이게 구체형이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더라. 구체형이 얘를 공격 대상으로 지정도 못하고요, 얘를 효과의 대상으로 지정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 엘드리치에 구체형 넣었을 때, 아니 미방님 그 구체형 먹으면 킬각 아닌가요? 어 뭐야 이 새끼는 뭐야. 근데 갑자기 가디언 슬라임 일단 꺼내긴 해야 돼 이거. 잠깐만. 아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효과 발동이야? 와 이거 생각보다 쓰레기인데? <laughs> 아니 잠깐만, 몬스터를 파괴해야 그거야? 파괴가 트리거였어? 아 잠깐, 이거 그 와중에 가디언 슬라임 나와서 라스톰을 못 날리네? 근데 뭐 어차피 뭐 상관없긴 한데. 그것도 슬라임! 좋아. 그리고 가디언 슬라임의 효과 발동. 카드 서치에 일단 진정한 태양신 들고 오고, 얘들아. 되게 불사조 넣었어요. 일단 배틀. 진정한 태양신을 왜 지금 쓰냐면 이거 demerit가 있어서 지금 쓰는 거예요. 일단 이걸로 서치부터 좀 합시다. 내가 보기엔 천년의 계시 들고 오는 게 맞거든? 다음 턴에 킬각 봅시다. 특수몹이 공격을 못해요. 얘가 있으면. 라만 속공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태양신이 필드 위에 있으면. 개 미친 카드예요. 아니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고 그냥 개 미친 카드야. 좀 거슬리긴 하네. 아니 근데 이거 뭐 또 교차하는 급하면 라의 신용 소환하면 되니까. 근데 맞아, 맞긴 해. 너의 말이 맞아. 사실 내 이 나의 이 태양신보다 얘네들이 더 미친 카드 아닐까? 뭔 갓슬라임이고 뭐고 자시고. 팡. 이거 나중에 미버거 이벤트 열 때 이거 넣어야 되겠다. 라이즈? 얘네들 공격 못하긴 하거든? 일소 효과를 썼네? 라이즈 하트가 필드 위에 크샤가 존재해야 되잖아. 그럼 솔직히 지금 교차눈으로 이거 세 마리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어차피 얘네 배틀은 안 돼. 배틀은 진정한 태양신 효과 때문에 배틀이 안 됩니다. 얘네들 지금. 교차는 혼. 몬스터를 일반 소환해주세요. 하나, 둘, 시기, 석삼. 딱 먹어주고. 라노 익시류!
그리고 라이프 지불? 해야지! 로망, 이거 일반 소환인데 라이프 지불 안 하면 솔직히 직무유기입니다. 무조건 해야지. 안 해도 되지만 해야지. 나가! 크샤트리라 깝치지 마 진짜. 어? 교차하는 호? 일단 항아리부터 씁시다. 이번 턴에 죽여버릴 수 없나? 진정한, 어, 펜리르다. <laughs> 이게 신이지. 아, 드로렌 로크버드? 아니 뭐 펜리르 서치 못하는 거 아쉽긴 한데 이거 꺼내고 그냥 만지겠습니다. 메인 투. 그러게 크샤트리 라네. 얘도 라 카드군이네. 뒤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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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넘길게요. 크샤트리 라의 익신용. 아, 맞네. <laughs> 크샤트리 라의 익신용. 포영? 나 뭐야, 씨, 친구였어? 저거 왜 근제 안 시키냐고. 아니 근데 솔직히 펜리르 좀 호감이면 추천. 저는 펜리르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봤을 땐 유니콘이 문제야. 이거 이미 제외됐으니까 리플렉트 슬라임으로 한번 막을게요. 팅. 빠밤 빰 빠밤. 들어. 아이씨. 근데 이거 라스톰 빼버릴까? 이거 메탈 리플렉트 쓰는 덱들은 라스톰이 좀 별론 것 같기도 해. 차라리 핵잇이랑 번개로 바꿔버릴까? 얘를 가슬라임으로 바꾸는 건 확실히 맞아요. 여긴 맞거든? 일단은 이거 배틀을 합시다. 일단은 펜리르부터 치우고. 좋아. 펜리르 넣고 나니까 뭔가 좀 덱스러워지지 않았어요? <laughs> 이거 나만 느끼나? 펜리르 넣고 나니까 좀 잘 이김 심지어. 일단 진정한 태양신 쓸게요. 가디언 슬라임 들고 오고 고대의 주문으로 라를 들고 오자. 서치해주고 천년의 계시는 나중에 씁시다. 펜리르? 그래, 너는 지금 이렇게 생각해 있지. 아, 이거 펜리르 일단 가슬라임 펜리르로 밀어버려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지. 너는 카드 설명을 똑바로 안 읽은 거야 그러면. 근데 티오는 좀 무서운데. 티오 일소한 거 보니까 할 게 없긴 하나 보네. 아, 근데 충옥의 동산은 좀 무서운데. 일단 세라.
홀티아. 야, 근데 이거 홀티아 때 교차는 혼으로 날려버리는 게 맞돌인데 이거? 너는 죽었다. 너 지금 엑시즈까지 다 하고 나서 교차, 교차로 먹어버리자 이거. 사 레벨짜리 꺼내서 엑시즈 할 거 아니야. 아니, 지금은 어차피 특수 소환하는 거여서. 어, 잠깐, 마함을 부순다고? 어, 진정한 태양신을 고르네? 아, 근데 얘, 얘 죽는 건 솔직히 상관없거든요? 깨지라 그러고. 엑시즈 한 번 더 해야지, 친구야. 절망? 응, 그래, 그래. 응, 그래, 그래. 응. 형은 교차하는 혼이 있어. 나와라. 라노 익시류! 그리고 쭈아! 이타다키마스. 라의 익신룡의 효과 발동! 라이프 천까, 라이프를 백 남기고 전부 지불하고 전부 다 공격력으로 치환! 아, 피니셔 맞아야겠지? 라의 익신룡으로 공격! 고또 브레이즈 캐논! 으아!